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어떤 것일까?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나는 하나님께 어떤 사람인가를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히브리 말로는 야훼 로히, 야훼 하나님, 로히 목자입니다. 이 목자라는 로히는 라하라는 히브리 말에서 왔는데 이 말은 어떤 뜻이냐면 나의 꼴을 먹이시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나의 꼴을 먹여주는 사람, 나를 구원하시는 사람, 나를 도와주는 분이라고 표현되는 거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고 말하면서 그분은 나에게 꼴을 먹여주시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나의 목자라는 겁니다. 나의 목자. 다른 사람의 목자도 아니요, 다른 이의 목자가 아닌 내 목자, 나의 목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을 보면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구십구 마리의 양을 두고 한 마리의 양을 찾아가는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 그 말씀을 보면 좀 마음에 어? 그러면 구십구 마리는 어떻게 되는 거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체 구원 속에서 한 마리의 양을 찾으러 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바로 한 개인 개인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전체적인 의미도 있지만 내 자신 한 사람 앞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시느니라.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렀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구원은요, 전체적인 구원이지만 한 사람 한 사람 각각의 구원을 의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나의 목자. 다른 사람의 목자도 되지만 나의 하나님. 오늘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그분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복을 주시냐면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부족함이 없다라는 히브리어 로 하세르라는 단어가 있어요. 로 하세르는 로는 아니다, 하세르는 있어야 할 것이 없다. 제가 다른 말로 말하면 이런 거죠. 있어야 할 것이 없지 않다. 한마디로 말하면 꼭 있어야 할 것이 있다라는 의미예요. 내게 부족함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다 가질 수 있다, 내가 원하는 걸 하나님이 다 채워준다라는 말이 아니라 내가 꼭 필요한 것을 하나님은 채워주시더라. 다시 말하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데, 내 하나님이신데, 나를 구원하는 그분이신데, 그분은 내가 원하는 것 다 채워주는 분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은 내가 필요한 것을 그때그때마다 채워주신다. 그래서 우리 안에 부족함이 없다고 성경은 말해주는 것입니다. 오늘날 잘못 알아들으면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의 일 절 말씀을 우리 하나님은 내 목자시니까 내 걸 다 채워줄 거야, 내가 원하는 걸 다 들어줄 거야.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신데 그분은 나에게 꼴을 먹여주시는 분이신데 내가 꼭 필요한 것들을 그때그때마다 채워주는 분이시야. 오늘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이 바로 그런 하나님, 야훼 로히 로 하세르, 나의 하나님, 나의 목자, 그리고 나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삶 속에 내가 원하는 것 좀 얻지 못할 때도 있고 내가 바라는 걸 이루지 못한 때가 있을지라도 여러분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고요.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의 꼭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나의 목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